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, 행복했어요. 그래도 이것만 알아줘요. 지금 그 사랑보다 결코 내 사랑이 부족하다거나 얕지 않음을 어긋난 인연이 남겨놓은 사랑이란.
네.
이 옥타브 라 이상음을 만들고 싶어서 배우러 오신 거거든요, 지금 보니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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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예. 근데 그거를 발성 타입이 그 최하위권에서 최상위권 요렇게 있다고 쳤을 때요, 한 중상권 정도 돼요.
네.
상위 한 삼십 퍼센트 안에 드시는 분이에요, 발성 타입이.
음, 네,
발성 폼이. 그래서 라까지 나는 거고, 그것도 노래도 되고.
네,
근데도 두성을 못 만들었다? 이 상위 한 삼십 퍼센트에 계시는 분은요, 제가 발-, 그 본격적으로 한 십이, 십삼 년 했는데 요 정도 타입 되는 분들은 금방 만들었거든요, 보통.
네, 네. 어,
제가 이제 학생 시절부터 봤을 때 요 정도 내시면 뭐 조금 어떻게 어떻게 하면 <laughs> 삼 옥타브 내고 막 그러더라고요.
네.
근데 그걸 못 만들었다.
주거니 받거니 이 밤이 가는구나. 오늘 밤 바라본
아우, 좋아요.
저 달이 너무 처량해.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.
이렇게 하시면 돼요.
아, 이렇게 하면 돼요? 있는 힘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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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 치면서 나가는 느낌 그냥.
예.
아, 저는 지금 그냥 뚫렸다는 거에 뭔가 그냥 아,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아요.
예. 아.
아, 이 숙제를 진짜 십 년, 십 년, 십 년이 넘었죠. 근데 이거를 이제 거의 뭐 한 달, 이제 한 달 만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탁 감을 잡아버리니까 그동안 아, 이게 참 이게 너무 돌아가도 너무 돌아갔구나.
예. 맞아요. 최단기간이긴 해요. 예.
음.
얼마나 저기 잘못 배웠는지.
아.